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사연은 우리나라가 제일 역겨운 게 노산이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거다 라고 얘기하는 한 공무원의 블라인드 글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개팅 프로그램 이혼사유 레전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빠 우리 무슨 사이야 시전했더니 선색 후사 오빠가 위태로운 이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출산율 파괴하려던 여시의 언어전술, 이 네 가지를 좀 준비했고요. 자, 첫 번째로 블라인드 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역겨운 게 노산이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거다. 공무원 글이고요. 나이 들어도 시험관이든 뭐든 애 가질 사람은 잘 가지는데 자꾸 젊을 때 결혼하라고 사회 분위기가 강요하는 것 같다. 기형아 확률 높다고 하는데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선동하는 거 보면 예전 광우병 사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라는 글입니다. 뭐가 일 퍼센트다 라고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 네 명 중에 한 명꼴이 어, 여러 가지 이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실제로 태어나고 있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니까 여성들한테 젊었을 때 아이를 갖는 데는 원래 시기가 있는 거예요. 시기가. 왜 자꾸 과학과 기싸움을 하려고 하는 거냐 이겁니다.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를 자꾸 넘기지 말라고, 유통기한을 넘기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특수반이 이게 이천십일 년 뉴스인데요. 향후 삼 년간 특수학교, 특수학급 대폭 신설 증설하고 있다. 현재 상황이고요. 특수학교 자리 있나요? 엄마는 삼 년째 전화 돌리고 있다. 올해 특수학교 대상자 십일만 오천육백 명. 뭐 다른 이유가 지금 있는 건가요? 뭐 우리나라에 뭐 핵 한 발 떨어졌나요? 누가 무슨 뭐 방사능 뭐 공격했나요? 아무 지금 우리나라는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특수반 아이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인은 하나밖에 없어요. 혼인 연령대가 떡상을 했어요. 옛날에 비해서. 즉 대부분의 출산이 노산이다라는 거예요. 어쩌다 노산이 아니라 대부분의 출산이 노산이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건데 무슨 자꾸 예전 뭐 광우병 사태다 뭐다 어? 뭐 남녀 갈등 가지고 남자들이 뭐 공격할 게 없어서 이젠 노산 갖고 공격한다 뭐 별의별 얘기들이 있는데 뭐가 어찌 됐던 팩트잖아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댓글 한번 볼게요. 블라인드인데 댓글도 장난 아니에요. 댓글도 맵습니다. 삼십 중반 이후부터 급격히 기형아 확률이 올라가는 건 팩트다. 삼성화재 안전보건공단. 요즘 여자들은 뭐 떼쓰면 다 들어주니까 과학도 떼써서 부정하려고 한다. 크크크. 그 다음 의사. 남자 정원세포는 줄기세포라 항상 영살인데 여성의 제일 난모세포는 시체 나이 그대로 먹는다는 걸 왜 모를까?
남자 나이 빽 징징거려도 과학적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난모세포는 여성 나이만큼 늙어간다. 의사, 그냥 일반 댓글이 아니라 의사 소견입니다. 이거는 원익 아이피에스, 의외로 이걸 모르는 생물들이 많다. 의사, 형 똑똑하다. 배우구감. 에이에스이 코리아, 너 구급이지. 일 퍼센트가 얼마나 높은 건지 모르냐. 그래, 일 퍼센트라고 치더라도 우리는 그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배팅하고자 로또를 사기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낮은 확률임에도 될 거라고 기대하면서 왜 사요? 되면 대박이니까 그렇죠. 되면 대박이. 반대로 다운증후군이든 뭐든 그런 장애아가 나왔을 경우 확률이 매우 낮다라고 하더라도 나오면 어때요? 나오면 아이는 아이대로, 아이의 인생이, 그죠? 치료가 안 되잖아요. 치유가, 원상복구가 안 되잖아요. 정상인처럼. 평생 가져가야 되는 거고, 아이는 아이대로, 그걸 또 평생을 케어해야 되는 부모는 부모대로, 형제 남매가 있다면 그 같이 살아가는 그 형제도 계속 마음의 짐을 안고 살아가야 되고, 나왔다 하면 진짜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확률은 결코 낮은 확률이 아니다. 경기도청, 건강관리 잘하거나 타고났다거나 운이거나 내 지인도 서른아홉에 결혼하고 바로 첫애 잘 낳긴 함. 자궁혹 시술도 받았는데 근데 보니까 낳는 것보다도 나이 들어서 애 키운다는 게 힘, 힘든 것 같다. 체력이. 그러니까 이런 거에 제발 주변 얘기 좀 하지 말자라는 거지. 주변 얘기 좀. 이미 이렇게 현재 심각한 상황들이, 사회적 문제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주변 얘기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내 주변에 오십두 살 먹고선 막둥이 본 이모 있음. 그러면 그게 다 가능한 거야? 내 주변엔 초졸인데 검사된 사람 있음. 그러면 다 그게 가능한 건가요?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뭐 그러니까 너무 좀 극단적인 예시 이런 걸 가지고 와가지고 좀 주변도로 좀 하지 말자라는 거죠. 문과 같다. 수치와 확률에 대해 무지한 것 같음. 지가 걸리면 백 퍼센트인 건데 그런 개념이 모자란 분 같다. 대자연이랑 싸우고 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걸 무슨 가스라이팅 소리 하냐. 과학을 가스라이팅이래. 수의사, 아줌마 불수 대자연, 가슴이 웅장해진다. 수의사, 팔백년생 김지영이들, 어, 이분 잘못 알고 계시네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팔십이 년생 김지영 아니고 팔십이 킬로그램, 팔십이 킬로그램 김지영이들. 노산으로 상패당하고도 과학이랑 싸우네. 공산당 보는 줄 크크크. 이제 블라인드 댓글도 전 같지 않습니다. 굉장히 매운맛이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소개팅 프로그램 이혼사유 레전드. 전처와 헤어졌는데, 저도 근데 이분 나왔을 때 이 회차는 좀 제가 봤었어요. 예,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처와 헤어졌는데 제 아이가 아니어서. 야, 결혼을 했는데 내 아이가 아니야. 다른 남자의 아이를. 아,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 이런 일들이 원래는 드라마 속 사연, 영화 속 사연, 뭐 사랑과 전쟁 같은 단막극 속의 레전드 사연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뭐 요즘 많아요. 왜 이렇게 흔합니다, 형님들. 저같이 방송해봐야 몇백 명 보는 가운데에서도 이런 사연의 제보자들이 있잖아요. 본인이 실제로 주인공인. 자, 그 다음입니다. 선세쿠사 오빠가 위태로운 이유. 오빠 우리 무슨 사이야 시전했더니 서울특별시 교육청, 이건 보통 선생님이죠. 선생님 아니면 뭐 진짜 교육청에 근무하는 공무원, 뭐 둘 중 하나인데, 우리 무슨 사이냐 물어봤더니 알아가는 사이다 그러면서 야스 데이트 할 건 다 하고 내가 기분 상해서 따졌더니 사귀는 걸 전제로 알아가는 사이, 야스와 연애는 별개. 저는 이런 말에 조금 화가 납니다. 화가. 여성들은 꼭 야스를 본인도 좋아서 했으면서 이거를 꼭 상대에 대한 보상 그리고 희생이다라고 본인 스스로 주입시켜요. 좋아서 했는데 보상을 준 거고 내가 희생을 한 거다라고 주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야, 야스 누가 칼로 협박했어? 나도 원해서 한 거잖아. 데이트 협박했어요? 원해서 한 거잖아요. 이건 이거고 사귀는 건 사귀는 건데 아니면 사귀기 전까지 하질 말던가. 원해서 다 해놓고 대답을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상해요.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래요. 여성들이 생각하는 이유. 내가 널 위해 해줬다. 널 위해 내가 보상해 준 거다. 그래서 이걸 해주고 나면 꼭 그에 마땅한, 나도 내가 너한테 보상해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보상해야지. 그리고 너도 나한테 뭔가를 희생해야지 라는 마인드가 대다수 깔려있죠. 이걸 보시는 순간 형님들도 공감이 되실 겁니다. 사귀는 걸 전제로 알아가는 사이다. 야스와 연애는 별개다. 정답이죠. 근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남성들 맘에 드는 여성이 이렇게까지 물어보고 뭐하고 했으면야 이게 웬 떡이냐고 그 와중에 바로 야 요거 백 퍼센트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고백 때려 박아버리죠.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버리기는 아깝고 사귀는 건 도저히 안 되겠고 애매한 수준이면 사겨요. 그냥 뭐 나중에 정 안 되면 헤어지면 되니까. 애매한 정도다라고까지만 해도 사깁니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사귀는 건 도저히 안 되는 수준, 야스는 할 수 있는 수준, 딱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딱 요거는 보시는 형님들 다 느껴지실 거예요. 이 야랄, 이 남자 걸러야겠지, 내가 상처받을 것 같아. 안지 얼마 안 됐어. 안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럼 야스에 뭐 이런 거 다 왜 합니까? 상처받을 것 같으면서. 근데 만약에 이걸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이 여성 입장에서. 왜? 이 여성은 남자가 마음에 들었던 거야.
근데 이 남자는 이 여성이 별로 그냥 그랬거든. 만약에 야스를 이 여성이 거부했다면 그 즉시 연락이 끊겼을 겁니다. 여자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본인들도 느낌상 알아요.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지 뭐 하는지 이런 걸 압니다. 그러니까 거절을 못 하는 거죠. 왜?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나도 하고 싶고 뭐 이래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후자라고 하면은 이런 걸로 인해서 기분이 상하거나 이러면 안 되죠. 후자인데도 불구하고 저때 기분이 상했다라면 정확하게 또 이건 거고. 보상과 희생. 자, 그 다음 이선옥 티비. 소개팅 앱으로 만나 진지한 관계를 기대하고 야스했는데 남자 쪽에서 연락을 끊어서 마음에 내상이 생긴 여성들이 많다고 한다. 현행 야범죄는 상대의 마음을 악용하여 야스하는 것은 포함되지 않는데 이게 과연 옳으냐라고 묻는 에프엠 여성 변호사의 칼럼. 이게 지금 뭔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위에 이 내용과 똑같은 거예요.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 야스는 야스고 이건 이거예요. 반대로 결혼을 전제하에 사귀었어요. 삼 년 사귀다가 결혼 못할 것 같아요. 헤어졌습니다. 이거 뭐 깜빵 가야 되나요? 실제로 이런 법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혼인빙자 뭐 간음죄 뭐 해가지고 말 같지도 않은 법들이 있었습니다. 성인 여성이 소개팅 앱으로 만나 실패에 이른 관계까지 국가가 나서서 범죄로 처벌하란 말이냐? 정확하게 맞는 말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요, 이 사상에 점여들면은요, 초졸이던 고졸이던 대졸이던 변호사던 의사던 다 바보가 됩니다. 공부 진짜 할 만큼 하고 무엇보다 법조계에 있어요. 사리분별을 정말 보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법조계입니다. 그래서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성향이 고집이 강하고 보수적이에요. 그런 성향들마저도 다 파괴하는 게 바로 이 에프엠인 것 같네요. 소개팅 앱으로 만나서 진지한 관계를 기대한 건 누구죠? 본인이잖아요. 여성. 남자는 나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만났는데요. 이거 어떻게 처벌을 해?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반대라고 얘기를 해볼까? 남자가 결혼을 생각하고 만났어. 여자는 아니 나 오늘 좀 땡겨가지고 야스 한번 하려고 그런 건데요. 그럼 여자 깜빡 넣을 거야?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요. 한 나라의 형사법을 여성의 감정 처리 도구로 쓰라는 주장을 법률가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야스를 했는데 뭐야? 어? 네가 나를 먹벌을 해? 어? 너 고소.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주장을 법률가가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대한민국 출산율 파괴하려던 여시의 언어 전술이다. 얘들 진짜 단어 만드는 건 기가 막히죠. 자, 사백충 올랐어요. 백만 원. 예, 이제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인상됐습니다. 백만 원. 어. 옛날에 이제 삼백 충에서 올랐어요. 백만 원이. 사백 충. 서출남, 서민 출신 남성. 부서충, 부모가 서민인 한남. 여삼시, 여자 인생은 삼십 대부터 시작이다. 혼최수, 결혼은 최후의 수단이다. 그러니까 늦게들 하겠지. 이게 다, 이 한마디가 다 모든 걸 증명해주네요. 여자는 뭐예요? 결코 혼자 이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볼 거 다 해보고 안 되면 결국 최후의 수단으로, 최후의 수단이 뭐예요? 원래는 그냥 혼자 잘 먹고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얘들한테는 그 선택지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한남을 그렇게 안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러지만 결국 내가 힘들어지면 결혼은 최후의 수단으로 써야 된다. 초필살기다 이겁니다. 결선녀, 결혼의 선택권은 여자에게 있다. 본인들의 희망사항이겠죠. 비확행, 비혼은 확실한 행복이다. 그래놓고선 최후의 수단은 결혼이다. 앞뒤가 안 맞죠. 믿고 거르는 서민 남성. 이런충, 일찍 결혼한, 예. 잡대남, 메이저가 아닌 대기업 다니는 남성. 그러니까 대기업은 대기남, 대기업인데 메이저 대기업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뭐 삼성, 엘지 뭐 이런 게 아니다 이거죠. 중견충, 중견기업 다니는 남성. 여시가, 잘난 여자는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높아진다. <laughs> 잘난 여자는 시간이 갈수록 한 팔십 살 되면은 가치가 거의 뭐 명품이 된다라는 거네요. 거의 뭐 샤넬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론 머스크 이런 애들이 데려간다라는 거겠죠. 가치가 높아졌으니까요. 빡이론, 가진 게 몸밖에 없는 빡대가리 여자나 일찍 결혼한다. 빡일혼. 워낙에 생각이 없고 뭐 앞뒤 안 맞고 뭐 이런 것들이야 뭐 이제는 이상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